Number 323, departing for Busan at 10:58 is now approaching platform 11.
여러분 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지금 여기 대전역이거든요. 우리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
아, 얼굴 안 보이는데.
초콩이하고 둘이서 경주 여행 가요. 여행 친정 뭐야 초콩이 외갓집 식구들 모임. 그래서 이제 차를 기다리는데 우리는 이제 건너편 차가 갔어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우리는 11시 3분 차, 경주, 대구, 경주, 울산, 부산 가는 행 열차를 타고 갑니다. 기분이 어때요? 학교 빼먹고. 어? 초코.
학교 빼먹어서 신나죠.
다른곳 9번 열차는
뭐라고?
학교 빼먹어서 신나죠.
11시 2분에 부산으로 가는 ITX 새마을호 선상 열차입니다.
학교 빼먹어서 신나요? 아따, 좋겠다. 너그 너네는 학교
열차가 곧 출발하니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할 게 오히려 없어서 좀 더 심심하기도 하고.
The train in platform 9 is the ITX Saemaul train number 1003, departing for Busan at 11:02.
할 게 없어서 오히려 더 심심하다고? 그래도 나는 네가 있어서 든든하다. 어? 뭔 내기를 해야지. 인터뷰를 하면.
뭐를?
너 기차 이거 KTX 얼마 만에 타니?
11시
글쎄,
글쎄?
8분에 진주로 가는 KTX
촌놈.
생각 안 나.
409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다른 곳
촌놈.
KTX가 뭐 그렇게 좋은 줄 알아?
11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The KTX train number 409, departing for
자기 부상열차가 훨씬 더 좋거든.
주한이가 KTX를요 처음 탄 게 광명에서 할 때 경주로 갈 때였거든요.
Jinju at 11:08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11. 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11.
그래서 하도 차 안에서 시끄럽게 굴어가지고 공연 갖고 놀면서 조용하라고 내가 그랬더니 왜 엄마?
11시 3분에 부산으로 가는 KTX 121 열차가 다른 곳 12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시끄러우면 집중해서 못 가? KTX가? 그래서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집중 못해서겠지.
The KTX train number 121, departing for Busan at 11:03 is now approaching platform 12.
<laughs> 집중 못해서 <laughs> KTX가 집중 못해? 빨리 못 달려? 그래가지고 옆에 아저씨 아줌마들 다 웃었잖아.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
<laughs> 제가 아침마다 유치원 갈 때 떠들지 말고 선생님 말 집중해라. 떠들지 말고 선생님 말 집중해라. 아침마다 그 얘기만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그걸 거기다가 적용하더라고. 여기는 대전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 초콩이랑 즐거운 여행을 할 거예요. 자, 계속 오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기분이 어때?
학교 안 가서 재밌어.
크게 얘기해라.
학교 안 가서 재밌어.
그래, 좋겠다. 나는 학교 안 가서. 시원하다. 아, 경주에 도착했습니다. 아, 경주에 도착했어요. 아, 시끄러워.
Train number 121, departing for
얼굴 나왔다. <laughs> 아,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오빠가 나온다 해서 지금 이제 밖으로 나가는 중입니다. 자, 여기가 성동시장 경주역 앞에 있어요. 경주는 KTX역은 신경주역이고 일반역은 그냥 경주역이에요. 옛날부터 있는, 야, 이거 현대식으로 쫙. 저도 정말 오래간만에 옵니다. 자, 오빠가 여기 뷔페가 있대. 5,000원짜리 뷔페. 맛있는 뷔페집. 그래서 여러분들 오시면 정말 순대가 맛있거든요. 저 순대 엄청 맛있어요. 성동시장 오시면 먹거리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 예전에 다큐 3일에도 나오고 많이, 예, 딱 이렇게 있습니다. 아, 다양하죠? 여러 가지. 자, 예. 자. 와우, 제가 옛날에 다녔던 시장하고는 완전히 딴 세상인 것 같네요. 딴 세상. 어메. 아, 여기는 폐백 음식들, 뭐, 제사 음식들, 이런 거 해두는 거예요. 오빠가 신경주역으로 저희를 데려와서, 이게 이제, 예, 와. 자, 여긴가 봅니다. 예, 여긴가 봐요. 예, 여러분들 가보세요. 네, 이렇게 이제 여기 시장에 와서 당금이 한식 뷔페, 경주 성동시장, 경주역 앞에 오시면 이렇게 이제 음식들 쫙 이렇게. 자,
30가지입니다.
예?
30가지가 넘어요.
아, 30가지가 넘는다고요? 아, 와. 여러분 들으셨죠? 30가지가 넘는데요, 여기. 와우. 건너편에도 있어요. 건너편에도 있고, 저쪽에도, 뭐 다양하게, 여러 집들이, 이런 집들이 다양하게 있네요. 자, 경주에 여행 오시면 꼭 이렇게 성동시장 안에 뷔페집 들러보세요.